반갑습니다. 대구촌놈 스틸옥입니다. 자, 오늘은 750 조립 영상을 제가 한번 업로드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좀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어요. 왜냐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 고객님들이 잘 조립을 할 수 있겠느냐 고민을 했어요. 간단합니다. 예. PM사이클, PM바이크에서 다 세팅을 해서 다 보내드릴 거예요. 뭐 여러 공구가 필요하고 그런 것도 싹 다 빼고, 예, 딱 조립할 때 필요한 거 딱 두 가지입니다. 이 양손과 예, 바로 저희가 기본적으로 드리는 요 뭉치렌치. 지금부터 조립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처음에 이제 박스가 이렇게 딱 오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딱 뜯어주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게 여기 보시면 이제 타카가 다 박혀있기 때문에 타카 반대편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옷에 뭐 걸리거나 하면 옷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안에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타이어하고 이렇게 다 세팅 준비를 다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거예요. 네. 하나 자 빼주십니다. 그리고 먼저 스폰지를 빼줍니다. 두 개 딱 깔아주세요. 간단하죠? 예. 그 다음 뭘 하냐? 바로 장갑입니다. 저희가 750 조립할 때는 우리 고객님들 손 다치지 마시라고 장갑을 한 개씩 보내드릴 거예요. 서비스 제가 한번 보내드릴게요. 자, 의자를 제낀 다음에 배터리부터 먼저 빼주세요. 빼주시고 그 다음 빼줍니다. 쭉! 간단하죠? 예. 핸들하고 목대부터 먼저 결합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핸들 딱 꼽을 때는 팁이 있어요. 보편적으로 고객님들 뭐 700도 마찬가지지만 이래 올려 이래 꽂으려 해. 그럼 선이 땡기면서 여기 커넥터 자체가 뽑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얘를 이제 눕혀놓은 상태에서 얘를 아래쪽에서 보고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요 안에 요 홈 부분이, 네, QR 레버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예, 이거를 한 번씩 보면 이 반대로 꽂이 이래 꼽는 분도 있어요. 이래 뭐 이래 꼽는 거야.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저는 쭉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자, 이해됐죠? 다음 바퀴입니다. 자, 바퀴도 간단해요. 자, 제품 생각보다 무겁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PM바이크에서는 나비 모양식으로 이제 너트를 넣어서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요거를 그냥 손으로 돌려주세요. 예. 뭐 제가 혹시나 요 안쪽이 다칠까봐 이렇게 맞는 와샤를 딱 끼워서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여기 빼시면 돼요. 아시겠죠? 간단하죠? 축 보호대를 뺐으니까 바퀴를 꽂아야 되겠죠? 자, 바퀴 꼽는 거 간단합니다. 이거 뜨다가 세팅은 이렇게 잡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기 와샤 보이시죠? 이게 후크 와샤라는 건데 혹시라도 이제 바퀴 안 빠지게끔 하기 위해서 요 후크 와샤를 대줍니다. 자, 얘를 풀어주고, 자, 그리고 얘를 뽑아주세요. 요 두 가지를 빼주고 요 QR 레버 쪽을 디스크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꽂아주십니다. 이렇게 꽂아주시고, 그 다음 스프링 안쪽입니다. 스프링, 예, 안쪽 파고 들어가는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얘를 넣어주세요. 얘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얘를 더 돌려주십시오.
다 잠글 필요 없어요. 한 정도 얼추 그냥 걸릴 정도만 잠궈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디스크와 여기 캘리퍼 요 사이에 요 구멍 있죠? 예, 요 구멍 요 사이에 같이 딱 넣어주면서 딱 넣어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이렇게 벌려주셔야 됩니다. 벌리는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넣어주시고 반대쪽하고 딱 결합을 맞춰주셔야 돼요. 그 다음 요 와셔를 대주고 요 후크 모양이 요 안쪽에 구멍이 있어요. 그 양쪽에 요 후크 구멍에 넣어주시고 요렇게 잠가주세요. 그리고 요 상태에서 잠그시면 안 됩니다. 요 상태에서 잠그셔야 돼요. 요 상태에서 반대쪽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십시오. 딱 돌아간다. 요 보시면은 나사가 한 요 정도만 나오게끔, 나사가 한 요 정도만 나오면 됩니다. 네, 그리고 반대쪽 QR 레버, 자, 이런 식으로 꾹 잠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잠기게 되죠. 그리고 2열 발판, 이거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게 간단하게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게 뒤집어 놓은 상태에서 얘를,
풀어주세요. 풀리죠? 얘도 그냥 머드커버 뒤를 풀어줘.
그 다음 얘를 먼저 꽂고, 그 다음 얘를 꽂고, 예. 돼가지고 살살 요래 요래 요래, 자, 요렇게 놓고 그냥 돌리면 됩니다. 저희가 뭉치렌치 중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10mm 짜리가 있어요. 10mm 요거, 요래 놓고, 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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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 이거 일반 뭐 샵이나 이런 데 가면 이거 다 설치해 주는데 돈 뭐 5,000원씩 만원씩 받는 데도 있더라고요. 이거 할 줄 알면은 바로 돈 5,000원에서 만원 아끼는 겁니다. 5,000원 만원으로 맛있는 거 하나 사 먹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설치하면 끝입니다. 마지막 조립에 뭐 남았겠어요? 바로 페달입니다. 자, 짜잔, 짜잔. 자, 요거를 잡고 그대로 돌려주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스탠드를 세워주시고, 예. 밑에 바닥 다치지 말라고, 그리고 제가 안에 스폰지 양쪽 보호대를 대놨기 때문에 요거 꼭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충전기하고 페달하고 이제 뭐 발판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짠, 짠, 이렇게 보이시죠? 장갑. 요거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드리고요. 사용 설명서가 있지만은 저희가 PM사이클, PM바이크에서 따로 이제 전문적으로, 예, 안에 혹시나 싶어서 사용 설명서 한 개 더 만들어서 지금 넣어놨어요. 페달, 그리고 충전기, 그리고 뭉치렌치. 자, 페달을 달 때는 R 오른쪽, L 왼쪽입니다. 자, 여기 와서 이쪽으로 돌려주시면 되세요. 자, 손으로 처음에 다 수평 맞춰서 딱 따로 해주고, 그 다음 아까 제가 드린 뭉치렌치 있죠? 거기 보시면은 여기에, 예, 보이시죠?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리다 보면 다 잠겨요. 벌써 다 잠겼죠. 신기하죠? 네, 이렇게 쫙 잠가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C방향 놓고 그 다음 이렇게 간섭이 안 생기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주세요. 이렇게 대상 안 들어가죠. 자, 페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이제 넣을 때는 밑에 누르고 다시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끝입니다. 자, PM바이크, PM사이클에서는 앞에 머드커버가 싹 다 조립을 해가 나오고 고객님께서 그냥 단지 타이어만 조립하면 된다는 거. 이것도 뭐 다 했고 뭐 할 게 없어. 이게 아까 전에 배터리 빠지는 거 그대로 여기 레일에 맞춰서 그대로 꽂아주고 끝! 네, 조립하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 별거 없습니다. 네, 간단하잖아. 그리고 다음 영상은 750에 대해서 재밌게 즐겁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촌놈 스틸옥이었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아시겠죠?